테마거리 백팩여행에 미션 일, 미션 이, 미션 삼의 시간의 점수를 합쳐서 상품을 받아가는 건데, 그 전에 방을 뽑을 수 있는 예, 간단한 미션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통 안에는 여섯 개의 방 번호가 있고요. 각각 이렇게 하나씩 이 방에 있는 캡슐을 열면 그 안에 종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 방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삼 번호 맞죠? 여기에서 팀명을 하나 뽑아주시면 되고, 오늘 삼 번 방의 주인공 무공이 팀이고요. 캐릭터를 만들어낸 하나의 명칭들도 있는데 그 명칭 중에 지역자원들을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팀 명도 무공이 팀으로 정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간단하게 이제 위에 올라가서 방을 좀 이렇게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 텐트 안에 자기가 뽑은 이제 번호가 있을 거예요. 네, 그 번호대로 물건을 가져오시면 됩니다. 네, 여시면 그 상품이 들어있어요. 네, 그거 맞아요. 뭐 나오셨어요? 네. 어머, 뜨거운 거 나오셨네. 이제 다 내려와 주세요. 네, 내려오실게요. 아버님, 아버님, <laughs> 시원하게 가서 드시죠. <laughs> 네, 밑에 시, <laughs> 네, 여기 너무 더워가지고 밑에서 이제 드시면 되세요. 네, 네, 들어와 주세요. 네.
저희가 이제 보물 찾기를 할 건데요. 자, 저희 조치원 테마거리 백팩여행의 촉감놀이를 통해서 보물 지도를 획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머니 잠깐 나와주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안경 잠깐만 벗어주시고요. 자, 여기다 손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네, 크기 모양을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크기는 길쭉한데
이건 산.
우리 손가락이 아니, 어머니, 저희 방송에 나가야 돼서 네, 이쪽 손가락
길쭉합니다. 그 안에 들어있어요.
안에 들어있어. 네, 좋습니다. 네, 지목을 해주시면 됩니다.
빼빼게! 빼빼게!
네, 바나, 바나나. 네. 이 번을 넘어갈까요?
네.
촉감 얘기해 주세요.
꺼끌꺼끌해요. 네.
양초!
아닙니다. 네.
연필!
아닙니다. 우리 주방에서 요리할 때 많이 씁니다.
고무장갑!
결정적 힌트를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맛을 보면 단맛이 납니다.
설탕.
아, 맞네요.
네, 맞네요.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제가 아이들만 먼저 데리고 나가겠습니다. 삼, 이, 일, 출발!
응? 여기 없어.
어, 찾았어? 응. 오 분 남았습니다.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아이고. 오, 사, 사, 이, 땡. 들어와 주세요. 끝났어요. 이제 들어가세요. 끝났어요. 안으로 가세요. 오, 많이 찾으셨네요.
사장님, 아직 안 돌아오신 분. 제가 이 카드를 좀 나눠드릴 건데요. 이 뒷면에 보면 큐알코드 들어가셔서 한 이 분 정도 되는 영상을 보시면 카드 게임이고요.
위에 큐알코드가 있어요. 여기 영상으로 신청해주세요.
A조 팀 한 번 저쪽 가시고 B팀은 예, 이쪽으로 가신다고 생각하십니다. 네, 패스입니다. 네.
저 제돌이요.
어, 네, 제돌이 맞습니다. 자, 사오육. 자, 사오육 마지막 카드가 됐고요. 그 다음에 카드가 할 수 없는 플레이이기 때문에 자, 자동적으로 일 등이 됐고요.
일 등 하셨어요? 아, 끝났어요? 헐.
자, 제가 지금서부터 요거를 룰렛을 돌릴 건데요. 보물 제일 늦게 찾으신 분이 어디시죠? 어, 혹시 무공이 무공이 팀.
몇 개 찾았어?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찾았어요. 아버님, <laughs> 원님의 분발하셔야 돼요. 네.
참고로 이 룰렛이 저희가 과학적으로 만들어가지고 뒤로 후진도 해요. 뒤로 후진도 해요.
자, 자, 전통시장! 런닝맨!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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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잠시만요. 번호만 체크할 수 있고요. 전통시장!
런닝맨!
자, 사돌이 팀 우리 크게 외쳐주세요. 상품을 되겠습니다. 네, 열정을 담고 어, 네.
아, 벌칙.
네, 처음으로 벌칙이 나왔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요 핀트만 다 찍으시고, 저 카운트다운을 셀 텐데, 제발 부탁인데, 그 차, 잠깐만요.
십 초라 먼저 출발하려고 그러죠? 아, 네. 아까까지만 해도 열정을 막 안 태우시더니 지금 십 초 나오더니 갑자기 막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십오 초를 같이 세주시게 됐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걸어 다니시네. <laughs>
아, 그러네. 아, 그러네.
네, 걸어 다녔어요.
제가 복숭아 케첩부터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하두리 팀이 칠 분 삼십 초로 해서 예, 기록을 깨셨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 기록을 깨져서 정말 다행이에요. 감사를 드리고요. 혹시 하두리 팀, 그다음에 아버님, 네, 어머님 다 같이 나와주시겠습니까? 사진 찍으시면 될 건데요. 네, 잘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박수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다섯 팀이 참가하셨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오 등을 발표할 텐데, 자, 오 등 팀은요, 열심히 많이 해주셨는데, 근데 어디 갑자기 막 일어나시려고 하시는데, 네, 네. 오 등 팀은 무궁이 팀이 되겠습니다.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와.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은 사 등이 있고요. 복순이 팀이 되겠습니다. 네, 아, 아버님, 네, 아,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삼 등 팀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님이 팀이 되겠습니다. 자, 연님이 팀 나와주세요. 삼 등한 네, 팀들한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축하드리겠습니다. 이 등을 하신 포두리 팀이 되겠습니다. 자, 포두리 팀 나와주세요. 포두리 팀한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등의 주인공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파두리입니다. 자, 나와주세요. 그리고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 행사를 끝으로 해서 저희가 집에 가실 때까지 안전하게 가시는 게 저희 이 프로그램의 책임이고 의무입니다. 그래서 좋은 추억 만드셨길 바라고요. 마지막까지 집에 가시는 동안 아무 탈 없이 잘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 팀원들이 오늘 좀 고생을 많이 하셔가지고 자, 인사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아마 저희도 이 행사를 하면서 지금 보이지 않는 모든 일들을 다 뒤에서 하나하나까지 끝까지 우리 챙겨주셨던 저희 팀원들이고요. 네, 저희 팀원들 감사의 의미로 자, 인사 마지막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열심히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예, 보다 나은 다음 행사로 인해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자, 조치원테마거리! 감사합니다.
오늘 체험 어떠셨어요?
어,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laughs> 그래도 양손 무겁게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힘들진 않으세요? 아, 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다음에 일 등. 어떤 체험 재밌었어요?
어, 다요.
다요? 어이구. 체험 어떠셨어요?
아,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예, 그렇게 전 기대 안 했는데, 아, 가족들이 같이 막 하는 거 좋고, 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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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제발 저희 이거 직사를
다른 분들도 너무 잘하고.
네.
나눠주세요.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아유, 뭘요.
<laughs> 네.
뭐, 고생 많, 더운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 네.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
예?
힘들지 않으셨어요?
예, 재밌었어요.
네네.
어, 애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카드 게임.
아, 그 보드게임 말씀이세요?
네, 보드, 어,
아, 재밌으셨죠? 아, 네. <laughs> 아, 네네.
같이 할 수 있었으니까. 좋았습니다. 파이팅!
<laughs> 네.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